청년 예술 작가들의 미술 작품이 곳곳에서 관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전시 장소는 다름 아닌 동네 카페인데요. 학생들의 성장과 지역 상생의 의미까지 더한 전시 현장을 장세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의 한 커피숍. 지하로 내려가니 벽면에 걸린 미술 작품들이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모두 백석예대 배예진 학생의 손끝에서 탄생한 작품들입니다. 문틈 사이로 나와 나비를 쫓아가는 고양이. 배 양은 그림 속 고양이는 우리 현대인의 모습이라며 희망과 응원의 메시지를 캔버스에 펼쳤습니다.
문을 열고 나오는 고양이는 문을 열고 나비를 쫓아서 나오는 모습을 표현한 건데, 나비가 꿈과 희망을 표현하는데요. 그걸 쫓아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최근 서초구에서 청년 갤러리 지원 사업을 진행한 결과 배 양을 포함한 백석예대 디자인미술학부 학생 16명이 최종 명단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초구는 동네 카페의 협조를 받아 청년 작가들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등 공공시설에도 작품이 들어섰습니다. 학생들이 품은 삶의 가치, 사랑과 나눔을 담은 작품들이 곳곳에 전시된 것입니다.
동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동물들을 표현하면서 동화 작업에 대한 기초 소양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아이들에게 제 기독교인으로서 위로를 주는 작업을 하고 싶다고.
따로 공간을 섭외하기 어려운 학생들은 무료로 전시하는 한편 작품이 들어선 카페에는 손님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년 작가님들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반응이 좋아서 이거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네. 다른 데는 어디 카페에서 전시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최근에 있었고.
최윤영 백석예대 디자인미술학부 주임교수는 이번 기회로 학생들이 작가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 그림으로 쓰임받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학생들이 재학 중에 이런 공모 기회에 당선이 돼서 또 실제로 이렇게 또 상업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전시까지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흔치는 않거든요. 지역사회 또 문화적으로 발전에 기여할 수도 있게 되어서 모두 기대가 큽니다. 공모를 기획해 주신 서초구청 아동청소년과 관계자분들께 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작품 탄생에 더해 지역 상생의 의미를 더한 기획전시. 청년 작가들의 작품은 올해 연말까지 서초구 내 주요 거리와 골목상권 카페 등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